오늘 승선할 배는 군산 비응항 몬스터호입니다. 몬스터호. 오늘 문어낚시 할 거고요. 지금 벌써 사람들이 다 왔습니다. 저희는 어제 미리 와가지고 로드를 다 꽂아놨어요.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1시간가량 이동한다고 하니까 아마 말도나 흑도까지 갈 것 같습니다. 오늘 첫 포인트에 내릴 때 사용할 에기는 문어 전자에기, 불빛이 나오겠죠. 그리고 삼지창 갈고리, 사지창 수박에기랑, 그리고 반짝이에 40호 뽕돌, 이렇게 해서 이런 조합으로 해서 첫 포인트에 던질 겁니다. 그리고 핀도래는 저기 뭐야, 여기 보면 3단 핀도래, 이렇게 해서 3단 핀도래를 사용할 겁니다. 돼지비계 특급에기입니다. 돼지비계 특급에기.
저기다 할 건데.
자, 이렇게 돼지비계 하나 달고 삼지창 야광 LED 40호 뽕돌 내 반짝이까지 이렇게 해서
설명도 자세히 잘해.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안 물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다, 그지? 오늘 10월 마지막 날인 10월 31일 여기 말도에 문어 잡으러 왔습니다. 문어 낚시가 좀 힘듭니다. 하루 종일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가지고. 그래도 한번 열심히 흔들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문어 낚시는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탈탈탈탈탈탈탈 털고 스테이 3초 5초 기다렸다가 탈탈탈탈탈탈탈탈 털고 스테이. 무한 반복이다. 무한 반복.
여기서 나오면 다 2km 오버, 3km 오버니까 한 마리 올릴 때 힘들더라도 릴링 절대 멈추면 안 돼요. 릴링 멈추면 빠져요. 올라오다 수심이 좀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뭐 제가 지금 수심이 20m권인데 좀 이따 40m, 50m권까지 갈 거니까 릴링 도중에 멈추면 안 돼요.
자, 태찬이 왔어! 야, 이거 근데 너무 짧다.
천천히 가봐, 계속. 왔다, 왔다. 아, 기다려, 기다려.
그걸로 못 닦고 여기 타프가 있는데 뭘라고 그걸로 떠요.
아유.
여기 타프 있는데.
잡혀 있어요?
여기 긴 것이 있는데.
예.
이건 앞에.
어휴. 그래도 한 700 담아 하나 했다. 그러니까 한 개. 그래도 이제. 하나 잠깐 기다려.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오, 그래도 사이즈 좋네. 됐어. 오, 태찬이 하나 했습니다. 보인다. 보인다. 잠깐만. 우와, 나이스. 오. 뜯어.
대체도 그만 잡아라.
오, 사이즈 좋다. 사이즈는? 야, 이거 한 2kg 오버, 2kg 오버. 딱 봐도.
이것도 올라올 때 막.
딱 봐도 2kg 오버. 와, 태찬이만 성공하네. 태찬이만 잡았어. 참. 야, 기다려봐.
좋다.
우와, 사이즈 잠깐만. 기다려봐. 한번 잠깐, 우와. 기다려. 됐어. 나이스. 야, 끝내준다. 괴물 올라왔다, 괴물. 와. 야, 씨, 문어 꿈꾸더니 진짜로 오긴 오네. 벌써 두 수째. 나머지는 꽝입니다, 지금 꽝. 나머지 두 명은 꽝조사. 여기 꽝조사, 꽝조사.
우리 둘이 꽝수.
꽝조사 한 명.
없던 사람?
태찬이 세 마리째. 와.
내가 해줄게. 가만히 있어. 기다려. 아, 오늘 태찬이, 씨.
날이네. 태찬이 무슨 날이요. 어우.
뒤로.
태찬이 자세 좋고.
자, 문어 얼굴 한번 보자. 40m입니다. 수심 40m에서 지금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태찬이 3마리째. 온다, 온다, 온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우와. 에이. 와, 이것도 3kg다.
예. 잘 봤어.
와, 3kg. 썸머 풀어야지. 야, 끝내준다. 오늘 태찬이 뭐 돼지비계 써야 되겠다. 아, 하나도 못 잡고 점심을 먹네. 자,
그래가지고 고기는 못 잡아도 밥은 잘 넘어가.
밥이라도 먹어야지.
너하고 나하고만 못 잡았나 봐. 그래서 다들 자꾸 깡조사.
우리 둘만 깡일까 설마?
어, 다 꽝이야. 다들 잡았어.
그래요? 밥 먹고 잡으면 되지 뭐.
난 밥 먹으면 안 돼.
밥 먹고 잡아야지. 점심 먹고 2차전입니다. 채비는 이렇게 지금 세 가지 반짝이 달았고요. 지금 시간이 11시 반 넘었는데 지금 여태까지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옆에 있는 친구는 4마리. 지금 4마리 잡고 봉경이 형 빵마리. 저렇게 합니다. 저렇게 털털털털털털털 털고 살짝 스테이해서 들어주고.
고기 안 나온다고 그냥 가만히만 있으면 안 돼요. 끝날 때까지 계속 액션 주셔야 돼요.
괴롭다. 괴로워. 어? 괴로워.
문어 2kg짜리 올리고요. 그러면은
그냥 집에 가고 싶다.
2kg인데
아니, 지금 이제 포기하고 가고 싶어, 이제.
4kg, 5kg가 돼요. 거기다 수압 받으면 10kg란 얘기예요. 순간적으로 얘들이 다리를 쫙 벌린다고 물총을 계속 쏴요. 그러니까 그 문어는 꼴랑꼴랑 되잖아요.
드디어 봉경이 형 히트.
다 올라왔어, 거의.
자, 찍어.
오, 크다. 찍어, 밑에서. 그치.
들어.
밑에서 찍어야지. 밑에서 위로.
밑에서 찍으라고.
밑에서 위로 찍으라고.
올려, 이제 됐어. 벌써 들어. 그냥 풀어버려. 어이구.
야야.
야야, 내 또 봐.
환장하네. 야. 갸프를 그렇게 하면 어떡하냐. 오.
오. 일단 빨리 뻔했어, 이 사람아.
2kg급.
그러니까.
야, 갸프를 밑에서 이렇게 딱 해야지.
밑에서 대가리를 찍어줘야 되는 거야, 지금. 깡조사 면했다, 야. 어이씨.
아, 드디어 하나 잡았네.
1.5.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나긴 니거 하나 뺏으면 되지, 뭐. 이것도 지하. 대가리 찍어라. 천천히 잠깐만.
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냐?
겁내 커.
대가리 찍어.
기다려. 알아.
찍었어? 들어. 예, 대박 됐다.
나이스. 오후.
아이고, 대가네. 지금.
잠깐, 우와. 잠깐만. 자.
잡았냐?
찍고 있어, 계속.
아,
한 번 더. 더 내밀어. 쫙 펴, 한 번. 그렇지.
됐어?
됐어요.
끝?
오, 이거 몇 킬로짜리야? 와, 크다.
망태기가 하나? 밑에, 밑에, 밑에.
여기 있잖아, 여기. 와, 크다. 봉경이 형도 오늘 대박 났구나, 대박 났어. 이거 망태기 해봐야 돼. 재볼게. 이거 3kg 넘는데? 예.
2.5.
아니요, 얘 3kg 넘어. 해봐요. 너 물에다 넣어. 어우. 신기록 세웠는데? 자, 보자. 몇 킬로 나오나 보자. 자, 키로수 몇 킬로 나오나? 한번 재봅니다.
내가 찍으려다가 어? 네가 한 거나?
아, 봉경이 형이 두 마리로, 예, 아까 2.8kg짜리. 오, 2.8kg짜리. 그래서 두 마리. 세찬이 네 마리, 3kg. 와. 여기에 두 마리. 여기, 네 마리. 와, 세찬이 대박 났다, 오늘. 얘가 제일 무거워, 3kg 짜리. 내가 아까 2kg, 3kg. 오. 보자.
아,
아!
천천히 갔다 와.